네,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플라톤입니다. 써클 같은 경우에는 지금 결국은 하락 자체가 여기 하단부까지 도달을 해준 상황이에요. 이 구간에서 반등이 나오지 못한다면 백라인까지는 보셔야 되거든요. 여기가 좀 백라인 근처인데 이 구간까지는 보셔야 돼요. 아, 지금 상황이 굉장히 안 좋아요. 제가 예전에 헤드앤숄더 패턴으로 좀 진행이 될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서부터 계속해서 하락을 하고 있거든요. 네, 장기적으로 상황, 상황이 좋지 않고 지금 지지를 받을 수 있는 라인이 여기 하단부, 여기에 저점을 잡아먹으면 안 되겠죠. 네, 이 구간에서는 지지가 좀 나와줘야 된다. 이거는 제가 매일 분석을 해드릴 테니까 너무 걱정은 하지 마시고, 지금 이백삼십 분 정도 함께하고 있는데 딱 삼백 분까지만 추가로 받으려고 해요. 들어오는 방법은 영상 댓글란에 링크 클릭하시면 들어올 수 있으니까 구독, 좋아요 양심적으로 꼭 하시고 영상 댓글란 링크 클릭하시고 들어오셔서 도움받아 가세요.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